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매주 토요일 일곱 시 반에 버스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수 믿는 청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걸음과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때에 우리의 마음과 몸부림과 처절함까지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이에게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아무 일도 아닐 수 있지만 어떤 이에게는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정말 뼈를 깎는 고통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 모든 걸음이 우리의 힘으로 걸을 수 없는 걸음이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모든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고백하고 지금까지 힘을 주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우리 앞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펼쳐지고 참 버겁게 느껴지는 상황들이 펼쳐져도 우리에게 여전히 힘을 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반석, 든든한 반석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그 하나님을 동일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말로는 위로가 참 한계가 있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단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실 때 그 말씀만이 우리의 힘이 되고 우리가 다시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그 힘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 계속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기도와 그 성령님의 마음을 다시 발견하고 우리를 여전히 살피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위로와 힘을 얻고 많은 힘은 아니지만 한 걸음을 내딛는 그 주시는 힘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위로하시고 힘주시며 한 걸음을 걷게 하시는 주님께 진짜 소망을 두며 우리 삶을 온전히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어떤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가는지 아시고 그 모든 걸음 가운데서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우리의 모든 부르짖음을 듣고 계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주님, 우리의 반석, 우리의 요새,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또 힘을 얻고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그 사실에 다시 또 힘을 얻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여도 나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의 귀에 들리기 때문에 나를 듣고 계시고 나를 살피시고 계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힘과 위로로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계속 계속 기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하시는 걸음을 주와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성령님 널 위해 기도하네. 우리의 신음소리와 부르짖음을 다 듣고 계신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피할 바위시며 우리의 요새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모든 상황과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는지를 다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며 떡과 물을 주시며 걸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화와 위로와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악에서 떠난 자였던 욥이 사단의 시험으로 한순간에 자녀들, 하인들, 뭐 그리고 가축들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었던, 그럼에도 하나님을 예배하였던, 입술로도 범죄하지 아니하였던 욥. 근데 그런 욥도 주님을 지금까지 귀로 들었다고, 이제는 진짜 내가 주님을 눈으로 본다고 고백했던 그 고백, 이 욥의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고 어떠한 것을 설명할 수 없는 일이 갑자기 닥쳤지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였고 그리고 그 앞에서 정말로 회개하였던 그 누구도 욥의 삶을 판단할 수도 정죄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내가 주님을 귀로만 들었사오나 이제 내가 진짜 주님을 눈으로 본다고, 어, 이런 욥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입술로도 범죄하지 않고 정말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그런 욥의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이 어, 동일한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 대하여만 들었던 우리의 삶이 이제는 정말 주님을 보는 삶으로, 주께 대하여만 많은 것을 알았던 우리의 삶이 정말 눈을 열어서 주님을 보고 내 앞에서 어떤 일을 앞서 행하셨는지를 진짜 보고 걸어가는, 보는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여전히 인도하시고 빚어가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우리 고백을 완성시키실 주님을 의지하여 우리 모든 걸음을 주 앞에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아멘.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아멘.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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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주께 대하여 귀로 들었던 우리의 삶이 이젠 진짜 주님을 눈으로 보고 주님 내 앞에서 어떤 일들을 먼저 행하시고 계시는지를 보며 그 주님 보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삶이, 우리 고백이 다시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함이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아멘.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사랑의 고백처럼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주님의 음성, 우리를 향기롭고 아름답다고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포도주보다 더 진하다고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 사랑으로 말씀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음성과 그 마음을, 그 사랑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여쁜 자라고 나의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내가 검으나 아름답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곁눈질하여 보지 않고 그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주께를 향하여 걸어가는 사랑 입은 자의 삶과 우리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을 따라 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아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함께 가자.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이 우리를 향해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일어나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아멘. 주를 찾고 주를 부르짖고 주를 사랑하며 주를 바라는 자에게 힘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힘을 얻고 주께 힘을 얻고 나아가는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이 힘과 이 복과 이 평안과 이 자유를 주님으로부터 진짜 얻고 누리며 시온의 대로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을 진짜 이 땅에서도 받고 주님 주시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절대 줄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위로와 자유와 힘과 용기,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의 공급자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 없이는 제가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으며 어떠한 광야와 풍파 속에서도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의 힘이시라고 나의 피할 바위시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을 놓치지 않고 붙잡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예, 주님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아멘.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아멘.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사나운 풍랑이 일어도 우리를 여전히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의 힘이시며 나의 피할 바위시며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모든 걸음 걸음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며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심정으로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가는지를 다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지키시고 계시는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주님을 정말 믿고 의지하며 주님께 힘을 얻고 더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